우리 믿는 사람들은 늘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생각을 하죠. 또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주께 영광을 올려드린다고 하고, 우리 찬양을 할 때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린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우리를 통해서 주께서 영광을 거두시길 바랍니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종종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나타나길 원합니다라는 이야기도 하죠. 그리고 우리가 그 영광 가운데로 들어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언어나 아니면 우리가 말씀을 나눌 때 이러한 언어들을 얼마나 많이 쓰는지 몰라요. 그렇다면 우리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을 한번 기억해 봐야 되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소원하는 모든 것들이 있다면은 반드시 죄의 문제부터 해결을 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감사하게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영광과 관련이 있도록 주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가정에 늘 주의 영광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육, 로마서 육 장 이 절 말씀도 한번 기억해 봐야 됩니다. 죄에 대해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우리가 하나님과 이제 연결이 되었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데 왜 자꾸만 우리는 죄, 없어져야 할 그 죄에 자꾸만 우리가 발을 담그게 되는 걸까요? 어, 어제는 어, 게으름의 죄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 이것도 게으름, 게으름이지만 그보다 더 광범위하게 우리가 저지르고 있는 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시간에 하나님의 일이 아닌 내 개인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바로 거기에 나의 시간을 허비한다는, 바로 그것이 가장 광범위하고 가장 쉽게 저지르는 죄입니다. 부지런히 일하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에 나의 힘과 나의 지혜를 쏟는다면 우리는 결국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는 그러한, 어, 그러한 이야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은 더러운 말을 하는 죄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에, 본문에 나오는 이 더러운 말이라는 것은 어, 이 헬라어 단어가 사프로스란데, 사프로스라는 것은 그 왜 진짜 싸구려라서 아무런 값어치 없는 것, 어, 또 어, 좋지 않은 것, 질이 아주 안 좋은 것, 혹은 썩은 것, 어, 그리고 혹은 그 해가 되며 악마적인 것, 온전치 못한 것, 이런 것들이 다 이 사프로스라는 단어에 속해 있어요.
어, 이 사프로스라는 단어는 그 안티, 어, 안티파네스라는 그 사 세기 기원전 사 세기경에 이 희극, 그리스의 희극 작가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종종 사용했던 말이 사프로스라는 단어입니다. 특별히 이제 썩은 생선의 냄새를 표현할 때 이 사프로스라는 단어를 썼는데, 그러니까 그런 말이 내 입에서 나왔다라는 것은 내 입에서 써, 생선 썩은 내가 나는 거예요. 내 귀에 그 썩은 생선의 기운이 들어오는 겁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이 세, 썩은 생선 냄새가 나는 것 같은 그런 말 한두 마디 정도는 어, 아실 거예요. 어, 종종 이제 밤 늦게 어, 이 교회 바로 옆에 이 한사랑 공원 이쪽으로 이제 지나가다 보면은 이 청소년들이 모여서 자기들만의 시간을, 교제의 시간을 갖습니다. 어린 녀석들이 뭐 담배를 피기도 하고요. 또 좀 더 어른스러워 보이려고 뭐 하는지, 터프해 보이려고 뭐 그러는지 하여튼 그렇게 애들 이렇게 좀 불량스러워 보이는 행동들을 합니다. 어 뭐 그리고 가만히 보면 뭐 그 자기들끼리 뭐 침을 탁탁 뱉기도 하고 뭐 지저분하면서도 한편으로 좀 귀엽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하고 좀 지저분하고 좀 그래요. 근데 그런 그 침을 탁탁 뱉는 것보다 더 지저분한 것은 그 아이들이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에요. 주로 뭐 발자로 끝나거나 끼자로 끝나는 그런 말들 있잖아요. 생선 썩은 냄새가 나는 그런 말들. 그래도요, 그 아이들은 다 끼리끼리이기 때문에 뭐 그런 말들이 그렇게 상처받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냥 동질감을 느끼기 위해서 그런 말들, 아주 지저분한 말들을 하는 것 같아요. 더 나아가서 어, 그, 그 아이들만의 세계에서는 진짜 야, 너 진짜 멋있다라는 그 칭찬을 해주려면은 세게 한번 욕 한번 해주고 어, 그러는 것들이 있습니다. 굳이 뭐 제가 시범을 보이지는 않겠습니다만 여러분 무슨 이야기인지 다 아시죠? 그럼 우리끼리, 우리끼리도, 어, 우리끼리도 누군가를 칭찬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게 욕하고 그럴 수 있을까요? 우리 장로님께서 주일 예배 시간에 대표 기도하신 다음에 너무 은혜가 된다면서 세게 욕 한마디씩 해주면은 그게 괜찮은 일일까요? 상상만 해도 웃기긴 한데 성경은 말하기를 입에 담지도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질이 좋지 않은 말, 이게 더러운 말이에요. 그 어떤 사람에 대한 좋지 않은 이야기들을 퍼뜨리는 것, 욕설만큼이나 지저분한 이야기입니다. 아, 보통 이제 근거 없는 소문 같은 거, 그것을 퍼뜨리기도 하고 정확한 사실이기보다는 말이 보태어지면서 변조되어서 이상하게 어느 한 사람에게 피해가 가도록 조작된 이야기들, 전부 다 더러운 말들이에요. 수군거리는 것, 어, 사람들의 이 수군거리는 사람들의 정신 상태를 분석을, 분석을 해보면 누군가에 대해서 이제 수군거리면서 그 대상보다 자신이 훨씬 낫지 않느냐라는 그 교만의 마음을 그 포함한 그 죄성이 우리 안에서 꿈틀거리면서 움직이고 있는 거죠.
경쟁 대상을 향하여서 시기와 질투 가운데 수군거리며 그 험담을 확장시키는 겁니다. 나아가 사실이 아닌 이야기를 자기의 상상력을 동원해서 더 추가하고 추가하고 추가해서 우리 사랑하는 이 공동체를 깨뜨려버리는 것이 이 더러운 말, 어, 이 특별히 이 수군거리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요즘은 이제 인터넷 시대 때이기 때문에 이제 자기들의 얼굴을 숨기고 인터넷에다 글만 이렇게 올려가지고 수군거림이, 옛날에는 이렇게 귀에다 대고 속삭였지만 이제는 인터넷에 수군거림이 그렇게 많아졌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 인터넷상의 수군거림 때문에 외로움을 겪기도 하고 비참함을 겪기도 하고 심지어 자살까지 합니다. 수군거리는 사람들은 아유 그냥 말장난인데 라고 싶겠지만 살인은 사실은 살인죄를 짓는 것과 방불한 그런 죄를 짓는 거예요. 더럽습니다. 이건 죄예요. 또 악마적인 말이 있을 수 있어요. 상대방을 해치기 위해서 완전히 의도되고 조작된 말들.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베드로후서 이 장 십이 절에도 이 비방하는 말에 대해서 이렇게 경고가 있어요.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이 비방이라는 것은 당시의 상황이나 여러 가지 그 다른 조건들을 다 떼어내고, 그러니까 배경, 배경 설명을 하지 않고 그냥 막바로 그 사람을 공격을 하는 거죠. 몇 가지를 끄집어내서 그냥 의도, 의도된 오해를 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 어, 예를 들어서 그 목사님이 어느 날 자기가 술집에 갔는데 목사님이 술집에 있었어요. 그러면은 왜 오셨는지 거기에 대해서 전혀 이야기를 하지 않고, 제가 갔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 왜 갔는지에 대해서는 알 생각이 없고 목사님이 술집에 있더라, 요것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알고 보니까 그 술집에 있던 사람을 끄집어내서 집으로 데려가려고 그럴 수도 있고, 술집 사장님을 전도하려고 갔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텐데 딱 하나만 끄집어내서 그것으로 상대방을 아프게 만드는 거죠. 비방하는 목적은 그 비방의 대상을 아주 비참하게 하고 멸망하게 하고 부서뜨리려는 그런 겁니다. 비방은 의도적이고 계획적이고 악마적이에요.
수군거림하고, 어, 수군거림보다는 훨씬 더 고차원적이고 아주 질이 안 좋은 거죠. 또 싸구려라서 가치가 없는 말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간교한 말, 어, 성경에는 간교하다라는 표현이 종종 나오는데 여, 여기에 속해요. 간교한 말로 자기의 뛰어남을 나타내려는 거죠. 의도적으로 교회 공동체를 이제 분리시키는 그런 말들, 이간질하는 말들, 어, 사람들의 심, 심리를 미리 계산을 해놓고 그 심리를 이용해서 내 자신을 드러내고 저 사람을 어, 아주 안 좋게 이야기하는 그런 거예요. 어, 보통 이제 사랑을 독차지하고 싶거나 자기 세력을 확장시키고 싶거나 그럴 때 이 시기와 질투로부터 간교한 말들을 하게 됩니다. 이 간교한 말은 대화 당시에는 잘 느끼지 못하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이게 값어치 없는 싸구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이 더러운 말은 이제 썩은 말, 이 그 의도 자체가 굉장히 지저분한 말, 그 그런 것도 이 더러운 말에 속합니다. 상대방 약 올리는 말들 있죠. 상대방의 약점을 괜히 들추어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기를 죽이는 말들, 상대를 깎아내려고 아주 고집스럽게 그 하나를 이렇게, 이렇게 집요하게 공격하는 그런 것, 어, 그런 게 전부 다 이 더러운 말에 속해요. 보통 이제 약을 올리는 말은 그 협박, 조롱, 어, 무시하는 말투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같이 움직이죠. 상대를 판단하는 말, 트집 잡는 말, 이것도 다 여기에 속하고 아첨의 말, 이것도 여기에 속해요. 의도 자체가 굉장히 그 지저분한 말들. 아첨이라는 것은 이제 세력이나 자기 이득을 위해서 상대방을 올려주고 자기를 낮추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삥 돌려가지고 아첨을 통해서 자기가 이득을 얻으려 하는 그런 거. 전부 다 썩은 말들이에요. 더러운 말들. 성경은 이러한 말들을 정확하게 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의 질투와 미움의 죄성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상대를 나쁜 사람으로 만들면서 자신이 얼마나 의로운가, 의로운가 그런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자신의 지식을 은근히 드러내서 상대방을 깎아내린다든지 내 자신을 높이고 의롭게 보이기 위해서 상대방의 약점을 붙잡고 늘어진다든지 하는 모든 것들, 거짓과 과장과 비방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모든 그 말들이 다 더러운 말들이에요. 이 더러운 말들이 다 죄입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삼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죄 짓는다 그러면은 실제로 상대방에게 어떤 물리적인 폭력을 행한다든지 뭐 때린다든지 물건을 훔친다든지 죽인다든지 그런 것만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우리의 말 가지고 우리는 심판을 받게 돼 있어요.
우리가 하루 동안에 도대체 몇 마디의 말을 할까요? 수없이 많은, 많은 말을 하는데 그 가운데 얼마나 많은 퍼센티지가 더러운 말에 속하게 될까요? 우리 깊이 생각해 봐요. 특별히 우리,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생각을 많이 해봐야 돼요. 우리의 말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일 수 있는지, 우리의 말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힐 수 있는지, 우리의 자녀들에게 말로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남겨놓을 수 있는지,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에게 얼마나 깊고 아픈 상처를 이 말로 남겨놓을 수 있는지. 그리고 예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말로 인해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냥 말이니 괜찮다고 생각하지 말기 바랍니다. 말에는 책임이 따라갑니다. 말이 있기 전에 마음이 있을 것이고요. 우리는 이 마음에 있는 것을 입으로 토해낸다라고 예수께서 진단을 하셨어요. 말이 나오기 전에 생각이 있고 이 생각은 우리 마음속에서 나오는데 입술로, 입술로 나오는 말들은 결국에는 성령에 속하든지 우리의 죄 속에, 죄에 속한 이 둘 중에 하나가 튀어나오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한 입으로 저주도 쏟아내고 한 입으로 축복도 쏟아내는 거, 이건 뭔가 잘못된 거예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로마서 팔 장 오 절부터 팔 절 말씀. 그래서 디모데 디모데 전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런 권유를 해요. 어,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인데 누구든지 네 연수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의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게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오직 말에 있어서 모든 믿는 자에게 본이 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가 마음을 정돈을 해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성령이 내 안에 계셔야 내가 성령의 일들을, 일들을 말하게 되고요. 이 말하는 것과 이 권하는 것들, 이, 이 여기에 있어서 우리가 온전케 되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어야 우리가 죄하는 죄스러운 그런 말들, 더러운 말들을 제하여 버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저 말 안 한다고 버틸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오직 말의 본이 되는 것, 이게 경건의 훈련에서 가장 중요한 훈련 가운데 하나입니다. 어, 우리의 생각이 일반적으로 거룩하게 하려면 그만큼 우리의 마음이 어, 주께 드려진 바가 되어야 돼요. 어, 누구와 사랑을 하면은 우리가 그 사랑에 그 사람을 생각하게 되죠. 깊은 그 생각에, 어, 깊은 사랑에 빠지게 되면 하루 종일 그 상대를 생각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주 예수 그리스도와 사랑에 빠지게 되면요, 쉬지 않고 그리스도에 대한 생각을 하게 돼요. 복음적인 생각으로 내 마음속이 가득 차게 됩니다.
이 우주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사랑하는 분은 아마 성령 하나님이시겠죠. 그 성령이 내 안에 가득 찰 때 내 안에서는 더러운 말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거룩한 말들, 깨끗한 말들, 사람을 살리는 말들, 그리고 영의 말들이 내 안에서 쏟아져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이 말들을 그제서야 우리가 제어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우리의 입술을 다스리는 가장 좋은 좋은 방법은 더러운 말을 내뱉지 않겠다라고 입을 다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성령으로 가득 채우는 거예요. 언제나 우리의 마음이 기록, 말씀, 그 기록된 말씀, 성령에 사로잡힌 바 되어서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축복의 말씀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흘러나오기를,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된 삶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회개합시다. 어, 내가 그동안 더러운 말들 내뱉었던 것, 나의 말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을 상처 줬던 것, 나의 말로 인해서 우리 공동체를 회파했던 것, 아버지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말로 인하여서 심판을 받게 된다고 하였는데 아버지여 이제로부터 나의 입술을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이 새벽에 기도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주여 크게 세 번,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주여!